세 명 띄워주고 스턴 해주고 천천히 더블유큐 cool 돌려요. 천천히 쿨 돌려요. 이렇게 무빙하면서. 그리고 띄워줘요. 그리고 천천히 또 쿨 돌려요. 난입 알리스타고 상향도 몇 번 하고 난입 때문에 지금 일 tier입니다. 챔프 상성은 모르가나, 쓰레쉬, 이즈리얼 중에서만 밴하면 되는데 저는 이즈나 모르가나를 좀 밴하는 편이고 쓰레쉬 상대로는 육 렙 전에 조금 사려주는 스타일이고 갱이 와도 쓰레쉬를 노려주는 타입이에요. 잘 맞는 원딜은 칼리스타가 우선 제일 잘 맞고 이즈도 원래 여진알리랑은 별론데 난입일 때는 그냥 이즈 혼자 파밍하게 해놓고 로밍을 가거나 아니면은 갱홍을 하는 그런 식으로 하면 이즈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 안 맞는 원딜은 뭐 늘 여기에 베인이 등장해서 좀 그렇겠지만 베인이랑 잘 맞는 원딜은 뭐 룰루나 잔나 같은 거 할 때 나오긴 하지만 그런 거 빼고는 대부분 베인이랑 안 맞아요. 어, 베인이 뭐 캐릭이 안 좋은 거니까 모든 서폿이랑 거의 안 맞는 거겠죠. 그리고 룬이랑 템까지 설명드릴게요. 우선 난입에 빛의 망토, 기민함, 무리를 걷는 자까지는 다 똑같아요. 마법공학 점멸까지. 근데 여기서 본인 취향에 따라서 원하는 거 가져도 상관없습니다. 우선 신발은 절대 기동성을 가지 않습니다. 이 난입 알리스타는 신속의 장화가 훨씬 좋아요. 여기까지만 가면은 그냥 뭐 풀 코어 나왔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조금 취향이에요. 뭐 요거 기사의 맹세를 간다든가 뭐 솔라리를 간다든가 구원을 간다든가 뭐 슈렐리아를 간다든가 이 중에서 가는 건데 이 두 개만 가져도 거의 게임이 끝날 때가 많고 이 나머지는 어 나는 이게 좋아, 아니면 상대 조합에 이게 좋을 것 같은데 하는 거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무난하게 우선 삼 렙 찍습니다. 알리스타는 삼 렙 전까지 그냥 어 무슨 이런 쓰레기가 있지 그 정도거든요. 와, 이 되게 아프다. 진짜 아무것도 못 해줍니다. 저도 끌리면 안 돼요. 여진 아니기 때문에. 끌려서 만약에 죽을 것 같으면, 와 뭐야 저 코그모, 에이피 코그모는 저번에 한번 해봤나? 하여튼 자주 해본 편은 아닌데 라인전이 은근 짜증나네요. 어차피 무조건 이 구도였습니다. 천천히 이즈리얼은 이건 밀쳐줘야겠다. 야 이런 큰일 났다. 죽겠는데?
퍼스트 블러드.
이즈리얼아 지금 집가. <laughs> 와이씨. 이거는 근데 뭐 파이크님도 잘한 게 있어서 뭐 이즈리얼님한테 너무 뭐라 하기에는 좀 그렇죠. 저도, 저도 끌렸으면 똑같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대신 끌려주는 게 아닙니다. 알리스타가 대신 끌려줄 수 있는 상황은 진짜 특별한 경우 빼고는 육 렙 전에는 없어요.
천천히 뭐 우리 많이 불리하다고 이러면은 보통 스트레스 받거든요. 어 뭐 우리 원딜 왜 그러냐 하면서 스트레스 받을 수 있었는데 그냥 우선 참아줍니다. 알겠죠? 참고 천천히 하시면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천천히. 우선은 저희가 조금 불리하게 시작할 거고, 알리스타는 스펠이 있는 상황에는 레벨이 딸려도 한 번쯤은 기회가 오거든요. 그 기회를 잘 노려줍니다. 언젠간 기회가 오겠지 하면서 기다립니다. 이제 슬슬 갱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잠깐만, 게임 나갔는데? 뭐야, 이렐리아 왜 나갔어? 아마 마, 나간 건 아닌 것 같아요. 이러면은 올라가 줄게요. 이거는 올라, 바로 올라가 줘야 돼요. 이거 아니야. 이건 위 봐야 돼요. 이거 스킬 다 빠졌기 때문에 저희가 무조건 이깁니다. 이거 싸우면 무조건 이겨요. 이건 얘는 어차피 잡은 것 같고. 오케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런 거는 파이크 빠졌다고, 파이크 입 빠졌네? 파이크를 노려주는 게 아니라 바로 위로 가줍니다. 개꿀이었죠? 파이크 스킬 빠졌기 때문에 무조건 이겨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쌍buff가 있고 저도 블루가 있잖아요. 그리고 저 사렙 되잖아요. 이러면 저희가 싸워도 된다는 거예요. 계속 압박을 해줍니다. 상대가 저희를 무서워할 수 있도록. 대신 킬을 따긴 힘들 거예요. 상대가 진짜 바보도 아니고 저한테 각을 안 줄 수도 있는데 각을 좀 주려고 하네요. 그러면은 상황 보고 코그모를 플래시 쓸 수 있으면은 끌고 옵니다. 잠깐만요. 이거는 무조건 이런 거 싸우면은 먼저 가주는 게 좋거든요. 근데 상대 진영이라서 이건 안 되겠다. 이거는 못 봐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렇게까지 한다고? 그러면은 그냥 얘부터 잡아버립니다. 그리고 난입까지 터트려서 터트려주면은 미니언이랑 같이 때리면서 저는 잠깐 빼요. 그리고 천천히 앞으로. 이거는 코그모 어차피 땄어요. 일부러 뒤에 있어요. 일부러 못 잡는 척. 그리고 앞무빙 합니다. 앞무빙하고 오케이, 플래시 뺀 걸로 만족을 해요. 그러면 볼베가 다시 올 수도 있으니까 생각을 해줍니다. 평타 Q. Q 안되나? 까비. 이즈리얼이 집에 갈 때 같이 가는 게 좋으니까 천천히 갈게요. 이 판은 그냥 bottom 게, 캐리가 시게 나온 것 같아요. 천천히 라인 밀고, 코그모가 만약에 반응을 못하고 저한테 떴어도 아마 플래시로 개피로 살아갔을 것 같긴 해요. 그 정도의 데미지가 안 나올 것 같아서.
라인을 밀고 있을 땐 안 싸우는 게 좋아요. 라인을 밀고 있을 때는 저희가 오히려 싸우면 정글이 올 수도 있고, 이게 여진이랑 난입이랑 달라요. 그러니까 몸이 약한 거를 이해하면서 싸워야 됩니다. 막 여진 알리스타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지금 욕 먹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안 싸워주는 게 좋고. 너 비전이동 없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전이동 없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없나봐요. 이러면은 W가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리고 바이도 용을 먹어서 상대가 안 빼면은 정글이 있단 거겠죠? 지금 싸워줄 필요 없어요. 상대 정글 보이기 전까지. 잠깐만, 이러면은 싸워야 되는데, 근데 이거는 하지 말자. 아, 이러면 해야겠다. 이게 왜 하기 싫었냐면 무조건 볼베가 있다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안 하려고 했던 거거든요. 저희가 템이 더 좋아서 괜찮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힘들죠, 딱 봐도. 음. 이거는 무조건, 어, 야, 잠깐만, 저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살려줘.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저희가 갔는데 자, 제가 이거를 썼잖아요. 아니, 이거는 그냥 박으라는 게 말이 안 돼요. 이거는 무조건 파이크가 이로 쉽거든요. 이거는 무조건 안 했어야 돼요. 제가 만약에 어 이거 내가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하는데 이거는 가면 안 돼요. 죽는 거 아니야? 너 괜찮니? 방금은 진짜 바이가 미친 짓 한 거예요. 그냥 딱 봐도 티가 났는데 잡았죠? 못 잡나? 나이스. 살려주세요. 아, 저리가! 어? 저리가 이 새끼야. 어? 자, 아까부터 볼베가 뒤에 있을 거라는 거를 생각만 하고 확신은 아니었는데, 코그모가 제가 마공풀을 하자마자, 아마 여기도 와드였던 것 같아요. 딱 봐도 마공풀을 하자마자 뒤로 안 빼고 갑자기 안 무빙 하잖아요. 저한테 일부러 맞으려고. 그 파이크도 그런 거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바이가 봤을 때는 어? 저거 킬인데? 라고 생각을 했나 한 건데 절대 그게 아닙니다. 무조건 역갱하는 쪽이 유리해요. 그래서 역갱은 늘 조심해야 돼요. 요새 난입 때문에 알리스타 엄청 좋아진 것 같아요. 원래도 일 티어에 가까웠는데 지금 완전 일 티어. 이렇게 핑 찍고 제가 플래시 있다는 걸 말해줍니다. 그러면은 바이가 오면 쉽게 잡겠죠. 핑 찍고 오케이. 이러면은 그냥 풀 뺀 걸로 만족합니다. 저는 마공풀이기 때문에 풀 교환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방금은 거리가 조금 있었기 때문에 제가 플래시 쓰고 더블유큐를 바로 한 게 아니라 상대 플래시를 좀 기다렸어요.
그리고 알리스타는 요거 무리를 걷는 자도 찍어주기 때문에 로밍도 빨리빨리 판단해서 가줍니다. 합류도 누구보다 빠르게 가야 돼요. 이길 수 있나? 파이크도 있긴 한데 잠깐 텔도 오거든요? 근데 이렐도 텔 타주면 안 되나? 어, 나이스. 이거는 우선 이렐도 오고 있어서 이렐 올 때 싸우는 게 좋아요. 천천히 이렐 오면은 난입까지 터트려주면서 난입을 얘한테 잡았죠? 아, 못 잡나? 아쉽긴 하지만 저 스킬 없어서 이거까지밖에 못하거든요. 스킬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 미친놈 아니야. 차단할게요. 지가 받고 죽어놓고. 아니 이 새끼들 진짜 왜 이렇게 바라는 게 많아. 개 못하고 있으면서 바라는 거 개 많네요. 진짜 바라는 거 존나 많아요. 하지마 하지마 좀. 어? 아니 진짜 미치겠네. 이 판은 그냥 우리 팀 채팅 무시하고 그냥 제가 빡게임에서 게임 이겨줄게요. 아니 우리 팀에서 지금 딱 봐도 저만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이건 이겼죠? 뭐야, 뭐 하는 거야? 난입 터트리고 스턴하고 우리 쪽으로 가져가면은 바로 킬. 뭐야, 죽었네? 그냥 우리 팀이 쓸데없는 말 하면은 바로 차단해줍니다. 왜냐면은 솔랭이고 듀오가 있으면은 상대 같은 팀에 만약에 듀오가 있으면은 그 듀오끼리 진짜 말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 듀오가 막 한 사람 뭐라 하면 그 사람도 뭐라 하고 약간 이렇게 돼서 롤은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최고예요. 그냥 너네들은 어차피 내가 게임 이기면 너네 안 만난다. 진짜 짜증나서라도 올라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게임도 많이 이기고 편해요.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어... 저 같은 경우는 뭐 방송적인 것도 있고 제 성격도 있고 굳이 애들이랑 안 싸우지만 시청자분들이 아 난 이거 너무 답답해서 안 되겠다 싶으면은 뭐 채팅하거나 싸우는 거는 뭐 시청자분들이 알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진짜 뭐 심한 욕을 하면서 싸우는 거 아니면 뭐 같은 팀에 이게 정답이 아니라 이게 정답이다 이런 식으로 설득하고 싶으면 해도 됩니다. 뭐야 이 와드 뭐죠? 저는 굳이 뭐라 해야 되지? 조금 비유하자면은 어...
조금 띠꺼울 수도 있지만 어른으로서 나보다 한참 어린 사람들한테 굳이 이거를 이해시켜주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제가 만약에 본캐를 하고 있으면은 이래서 이래서 이러면은 상대가 같은 팀이 이해를 하거든요. 근데 이해를 못할 수도 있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잠깐만요. 난 살 수 있나? 자, 궁 있고 Q가 있으니까 아마 살 것 같긴 한데 띄워주고 난입 터트리고 스턴하고 점화하고 얘 잡고 천천히 더블유큐 돌 때까지 기다렸다가 더블유큐 돌면은 띄워주고 E 켜준 다음에 여기까지만 하고 빠지면 완벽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 알리스타는 뭐 모든 캐릭을 다 어느 정도 하지만 음, 가장 잘하는 게 알리스타는 아닐 수도 있어요. 그거는 모르는데 가장 많이 한 게 알리스타이기 때문에 그래도 알리스타의 숙련도 자체는 높겠죠. 제 알리스타는 시청자분들한테 조금 조금 과장해서 한 만판 했거든요. 아마 한 팔천 판이나 구천 판 정도 했을 텐데, 왜냐면 저를 시즌 십이 안에 들게 해준 게 알리스타였거든요. 저를 약간 서포터의 길로 가게 해준 게 알리스타고, 제가 프로게이머 길로 가게 해준 게 알리스타라서 알리스타를 좀 많이 했었죠. 예전부터 점수 올리려고. 어, 요즘에는 most 일이 아닌데 예전에는, 왜냐면 알리스타가 안 좋아지다가 좋아지다 약간 그래서 알리스타가 most 일인 적이 많았죠. 지금 파이크 어딨죠? 파이크 있어도 이건 잡을 것 같거든요. 전 더블유 먼저 쓰고 오케이, 플래시 뺀 걸로 만족해요. 이러면은 돌아가서 한 번 더 잡으려고 그랬는데 이건 잡을 필요 없겠다. 아마 이 정도 되면은 이제 잠깐만요. 같은 팀이 봤을 때 아, 이 알리스타가 존나 잘하는구나, 괜히 내가 뭐라 한 게 미안해진다, 약간 이런 타이밍까지 왔거든요. 파이크 궁피해야 돼요 이거는. 오케이. 자, 플래시 끝까지 아꼈습니다. 알리스타는 이 궁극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끝까지 버티기가 좋은 거예요. 이건 그냥 띄워주고만 뺄게요. 저 죽을 수도 있어서. 뭐 우리 팀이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만약에 딜이 안 나오더라도 시도해볼만 했기 때문에 했는데 이렐리아까지 안 죽었으면 완벽했겠지만 제가 플래시를 굳이 아낄 상황이 아니어서 플래시 써서 띄워주고만 뺐습니다. 더 들어갔으면은 타워 한 대만 더 맞았으면 죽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알리가 최근에 버프를 많이 먹어서 이제 챌린저 구간에서도 많이 나와요. 알리스타는 궁극기 있을 때는 조금 이렇게 대놓고 맵장악을 해도 돼요. 막 이런 거 다른 서폿은 절대 못 지우거든요. 근데 제가 죽더라도 우리 팀이 상대가 저를 잡을 때 우리 팀이 역전을 하는 약간 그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알리스타는. 그래서 이런 거 막 아니야, 알리스타 선pick 좋아요. 알리스타는 예전에도 선pick이 괜찮았는데 생각보다.
제압.
알리 할 때 제가 늘 설명드리는 거는 스킬을 이렇게 분배하면 좋습니다. 알겠죠? 아! 아 실수했다. 좆됐다. 좆됐어요. 어떡하죠? 알리스타는 이거 실패하면 늘 정치당하거든요. 웬일로 정치 안 당하냐?
미쳐 날뛰고
야, 좀 주-, 저게 안 죽어? 그래도 시청자분들 이 판 너무 완벽했는데 인간미 나왔어요. 어때요? 괜찮죠? 어, 솔직히 뻘쭘해서 하는 말이긴 한데 이 판 솔직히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근데 한번 한번 더블유큐 실패하니까 굉장히 없어 보이긴 하네요. 알리스타는 더블유큐 실패하면은 굉장히 없어 보이고 핑 엄청 찍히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뻘쭘하긴 한데 음, 제가 만약에 이 판을 못했으면은 시청자분들한테 사과까지도 할 수도 있어요. 십일 렙 찍었으니까 무적이고, 제가 억지로 no death를 노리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파괴했습니다.
근데 뭐 운이 좋으면은 no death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제가 뭐 한타 때 사리거나 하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 게임 질 수도 있으니까. 저는 파이크 대 알리스타는 칠 대 삼으로 유리하다, 아니 한 육, 육 점 오 대 삼 대 삼 점 오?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진짜 난입 개사기 같아요. 아무리 봐도 맨날 볼 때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입 진짜 난입만 있으면은 더블유큐하고 상대한테 스턴 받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이거 밀어. 어차피 저 플래시도 있거든요? 이건 뭐냐? 같이 띄우고 스턴하고 점화하고 플래시로 피하면은 완벽. 안 죽나? 까비. 아 잠깐만, 이걸로 일 데스 할 수 없어. <laughs> 이렇게 슬프게 죽을 순 없거든요? 이제는 정당한 영광이 나왔을 때부터는 선빵으로 이니시 걸어줘도 됩니다. 이게 없을 때는 플래시 있을 때 빼고는 이니시를 아예 못 거는데, 정당한 영광이 있을 때는, 근데 지금 이거 바위가 없거든요? 우선은 버립니다. 우선 버려요. 우선 버리고 바위 올 때까지 좀 기다립니다. 아 이거 맞았으면 할만했는데. 세 명 띄워주고 스턴 해주고 천천히 더블유큐 cool 돌려요. 천천히 쿨 돌려요. 이렇게 무빙하면서. 그리고 띄워줘요. 그리고 천천히 또 쿨 돌려요. 지금은 이제 초반에 뭐 한두 가지 좀 그랬어도 지금 카사딘이 이 핑을 찍는 거는 칭찬의 핑입니다. 와, 알리스타 대단하다. 약간 이런 느낌의 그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결과적으로 퍼펙트를 찍긴 했네요. 저는 원래 영 데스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완벽하긴 하네.
소환사분의 게임.
여튼 한타 때 알겠죠? 그러니까 더블유큐를 쓴 다음에 E를 쓰면서 비빌 때가 있고, 아니면 잠깐 뒤로 빠져서 더블유큐를 Q를 돌릴 때가 있는데, 왜요? 이제 스킬 샷 이상해요? 저 못 봤어요. 시청자분들은 보면서 여러 가지를 볼 수 있겠지만 저는 게임하면서 솔직히 이즈리얼 스킬 샷까지 보기에는 <laughs>